到机场了，现在在等姐姐出来，人好多。드디어 드디어终于来了！ 오랜만이에요, 언니. 终于等到了，耶！又要见 Alan 了。
어디?
어디? 안 되네. 지금 통화하고 있어.
통화하고 있어?
누구? 一直在跟别人通电话是怎样？
맛있어요?
어때? 카메라 보면서 말해요.
맛있어요?
<laughs> 그거 튀긴 그거 볶음밥 더 맛있어요. 그거 이거도 먹어봐요. 地瓜球。
Try, try. Thank you.
근데 원래 이 가루 안 같이 먹어요.
고구마야?
여기 나 소금 봐 신기해요. 어때? 어때? 牛饭跟汤
응.
뜨거워요.
되게 sticky하네?
예.
어때?
무슨 맛이지?
哎，要加醋吧？ 멋있.
고수!
어, 고수 좋아? 싫어, <laughs> 싫어, 나 고수 좋아요.
싫어?
没有，他不喜欢香菜。
아니, 아니.
아.
약간 삼계탕 같아, 삼계탕.
좀 달아요. 어.
이거 한국에도 있어.
아, 너무 많이.
차가워.
어, 원래 이런
맛있어요? 나 닭발 좋아해.
먹는 거 더 맛있어요.
이거.
이거? 이거 한국어 있잖아요.
이거?
<laughs>
아, 근데 좀 different한 거.
아, 오. 他点什么啊？粉圆牛奶。
싫어?
밀크티.
어?
밀크티.
어, 밀크티 맞아요.
야, 밀크티.
어. 맛있어, 사진.
臭豆腐初体验。
냄새 있어.
냄새 있어?
오.
똑같은데?
아, 미안.
아마 안심해요. 이렇게 먹어서.
아,
없어, nothing.
야,
Just tofu인데?
이거 대만 김치.
아, 이게 대만 김치야?
응. 보통臭豆腐랑 같이 먹어요. 它的泡菜好吃吗？
아, 아, 없어. 냄새 없어.
냄새 없는데?
我们应该闻味道浓一点再进去。
응, 괜찮아.
괜찮아요?
응.
아마 level 1. <laughs> 喷超多。
Hey, good for skin.
Go.
Try.
맛있지?
어때?
맛있네. 순대.
순대?
Korean 순대.
순대?
응.
순대
순대 다른데? 它是有点像米肠，可是它是有加血在里面的。
순대 옆에?
심이잖아.
对。 아, 옆에 그거?
순대 옆에 간.
아, 맞아요. 취두부 먹으러 가고 있어요. 예. <laughs>
냄새 끝.
아, smell coming.
더 많아.
사람 많아요. People 많아.
이거 많아.
어.
真的要吃臭豆腐了。
냄새 먼저 맡아봐야지, 유나야.
왜요?
음.
괜찮아?
음.
안녕. 인사해줘요. 바이바이.
알았어, be careful.
Take care. Thank you for today.
Take care. Bye bye. Bye bye.
잘 가.
왜 또?
너도.
<laughs> 유나! 아,
유나 잘했어.
응. 또 연락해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ee you.